어, 박사님, 오셨어요?
언제부터였나요?
초여름쯤이었죠, 아마? 장마가 시작된 후부터였으니까.
아, 축축해. 다 축축해.
선생님?
냄새가 난다. 고약한 냄새가 나. 빨래 신내였군요.
머리도 다 엉켰고 악성 곱슬인데.
대체 정체가 뭘까요, 선생님?
이놈은 바로 습귀입니다. 중화자방 품질 보증 날좀 보송 널 좀 보송 우리 모두 보송 보송.
어, 박사님! 남편이 다리를 마구 떠네요!
지금 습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깜짝이야. 아, 잠깐. 아, 축축해. 아, 씨발. 존나 딱. 아. 아, 여기, 여기 손톱 자국 나죠, 여기. 아, 나 미치겠다. 어쩔 수 없군요. 비자의 무기를 쓰는 수밖에.
옷이 뽀송해졌어. 어?
머릿결이 돌아왔어.
여름철 습기 테마에는 더 조용하고 강력해진 위닉스 인버터.
감사합니다, 박사님.
위닉스 뽀송 인버터 이십일 리터 제습기 절찬 판매 중.
박사님, 제발 가족들 좀 다시 살려주세요.
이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놈이 아니야. 그래, 장시원 박사님을 불러야겠어. 열귀 to be continue.